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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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쏟아진다. 벤처.
자, 이제 가볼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박창현이라고 합니다.
이현조입니다. 뭐라고 불러드릴까요?
그냥 MC님 호칭을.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네. 뭔가 이상한가요?
피디님! 저 뭐? 아니, MC님, 저기요! <laughs> 피디님!
좀 찍어보겠습니다. 배 좀 보여주세요.
네네. 아, 근데 이게
자,
우와.
좀 두꺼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데요? 이제 일어나세요.
아, 괜찮나요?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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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쏘리.
대한민국 경제는 출동!
우리가 지킨다! 출동! 어벤져스! 엄마.
처음이니까.
아, 처음이니까 이런 맛이 있죠?
처음이니까. 저희 PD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네. 그런데 혹시 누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닥터 스트레인지.
저는 힐셀리온의 대표 류정원입니다.
아, 지금 약간 꽃미남 배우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를 자주 듣긴 하는데 <laughs> 다시 들으니까 좀 새롭네요. <laughs> 네.
아니, 아까 이렇게 갑자기 등장하셔서 저희 쓰러져 있던 PD님이 구하셨잖아요. 어떻게 하신 건가요?
아, 이게 휴대용 초음파 진단기인데요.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크기로 만들고 스마트폰으로 화면 영상을 보면서 내부 장기 출혈이 있는지 또는 뭐 산모 같은 경우에 아기, 태아는 잘 있는지를 현장에서 바로 볼 수 있는 초음파 진단기기입니다.
이런 초음파 기기에 대해서 혹시 좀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전 잘 들어본 적이 없어서.
저도 사실은 좀 생소한데
건강검진을 받을 때쯤이 돼야 <laughs> 처음 초음파를 접하고요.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laughs> 네.
어떤 분들은 이게 면도기냐고. <laughs>
<laughs> 아, 진짜.
닮았네요.
네네네.
네.
면도기 닮았어요.
나오셨으니까 또 저희가 한번 광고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저희 휴대용 초음파 진단기는 2012년 제가 힐셀리온을 만들면서 이제 그 발명을 했고요. 그래서 2014년에 세계 최초로 출시가 됐고, 2012년에 저희는 또 창업리그에서 1,500개 기업 중에 1등을 해서 대상을 받고, 또 그해 왕중왕에. 네,
끝나셨어요.
<laughs> 아, 너무 단호하신 거
너무 짧은데요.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 끝나셨어요.
아, 또
저는 좀 단호한 사람이기 때문에.
역시 네네.
네.
네, 그럼 아까 이렇게 막 길게 엄청나게 수상하셨고 그런 모든 다양한 기능들이 이 기기 안에 있는 건가요?
내 안에 초음파 또 하나 있다!
여기 언제 숨겨두셨어요?
사실은 네, 저희는 초음파가 두 개고요. 요게 이제 처음 나온 제품이고 주로 복부, 응급이나 이제 태아를 보는데 활용이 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근골격이라서 주로 근육이나 뭐 뼈, 인대 이런 쪽을 주로 관찰하는 이제 좀 다른 장비입니다.
보통 초음파 장비라고 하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쌀 것 같잖아요.
초음파 기기는 원래 굉장히 비쌉니다. 보통 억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작게 만들어도 아주 싸지는 않고 한 10분의 1 정도 가격인, 그래도 1,000만 원 언더 떨어뜨리시면 사셔야 됩니다.
그럼 저 오늘 안 만질게요. <laughs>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네, 괜찮습니다. 이거 고장 나면은 뭐 AS 같은 거 되나요?
그런데 이게 왜 특별한 거예요?
기존의 초음파는 100kg 정도의 이제 크고 무겁기 때문에 사고 현장에서 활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 만약에 교통사고 같은 사고 현장에서 그때 휴대용 초음파로 내부장기 출혈을 보고 현장에서 가려야 골든타임이라고 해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시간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때 휴대용 초음파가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디서 저희 TV에서 봤었는데 네, 이국종 교수님 광고 혹시 나오지 않으셨나요?
네, 이국종 교수님이 그 헬리콥터 타고 배에 이렇게 응급 환자를 보러 가실 때 자세히 보시면 저희 초음파로 환자 진료를 하고 계십니다.
정말 어디서든 간에 통신만 되면은 다 쓸 수 있는 거구나. 혹시 그러면 저희도 한번 써볼 수 있을까요?
초음파는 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딱 바르시면 화면이 나오죠? 자, 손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화면에 여기 저 이렇게 지금 보이죠?
손목 미인이신 것 같아요, 되게.
아, 이걸 보시고요?
네네. 아, 손목이 되게 예쁘게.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실제 동맥이 이렇게 해서 뛰고 있습니다. 이 동맥이 뛰고 있는 거를 보고요. 네. 거기에 이제 주사 바늘로 뭐 피를 뽑을 때나 이럴 때 활용할 수 있고요.
저도 한번 혹시.
어디 머리를 봐드려야 되나? <laughs>
이런 기기들을 통해서 의료기술 평등화를 실현시킨다고 들었어요. 평등을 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회사 분위기도 평등한가요?
아, 그럼 한번 보시겠어요?
Manners maketh man.
<laughs> 갑자기.
네, 저희 표입니다.
Top, top, top.
Top.
<laughs>
Top, top, top 이러던데 <laughs> 대표님은 혹시 영어 이름이 무엇인가요?
저는 벤이라고 불립니다.
Hi 벤.
진짜 이렇게 부르나요? 네, 뭐 Hi 벤까지는 아닌데 벤 이렇게 부르고요. 뭐 대표님 이렇게 부르는 게 금지돼 있습니다.
아,
사실 한국이 이제 계급 문화나 이런 것들이 어려서부터 좀 주입이 돼 있고 그렇죠. 애기들도 막 넌 몇 살이야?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저희 아까 물어봤잖아요.
맞네요. 아, 저희부터 이미 네.
근데 그게 창의적이거나 뭔가를 해야 되는 때는 그게 아주 안 좋습니다. 특히나 그런 부분들이 사실 저희 회사 문화에 녹아 있는 겁니다.
그럼 대표님의 마지막 목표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 힐셀리온은 휴대용 초음파 진단기기를 비롯해서 여러 다양한 플랫폼을 가지고요. 이제 의료 이 불평등을 이제 평등하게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이제 목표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AI 연구랑 또 이제 사실 우주 꿈도 아직 못 버리고 있어서 인류가 아직 많이 정복하지 못한 미지의 분야에 발자국을 좀 남겨보자. 이게 제 이제 평생의 목표입니다.
저희가 저 기기를 사용할 날이 올까요?
나이 드시니까요. <laughs> 조만간 오실 겁니다. 네.
네, 출동 어벤져스 첫 시간, 내 안에 초음파 진단기 있다. 지금까지 힐셀리온 벤과 함께했습니다. 벤처기업은
계속되어야 한다. 출동 어벤쳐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벤처기업은 생명을 지킨다.